육 등급 시네마들의 경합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리 팔백 미터 토요경마 제주 일 경주 열 마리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 안쪽에서 삼 번 불생불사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 바깥쪽 팔 번 천년여왕과 외곽으로 구 번 신돌풍이 근소하게 쳐져 있고 안쪽 중위권 칠 번 전국챔프, 인코스 오 번 전개속도와 육 번 갈채가 중위권 안쪽에서 하위권에 십 번, 일 번, 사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 곡선 팔 번 천년여왕과 원율길수가 이마신차 먼저 앞서나갑니다. 안쪽 이 위권 이 번 지존강호, 바로 뒤편 삼 번 불생불사가 삼 위권 도약해 나서면서 팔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관심마 팔 번 천년여왕과 이 위권에서는 안쪽 오 번 전개속도, 다시 한번 바깥쪽 이 번 지존강호와 맞선 가운데 사 위권에서는 삼 번 불생불사가 달리고 있고 안쪽 오 위권에 십 번 돌격본능과 바로 뒤편 칠 번 전국챔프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전개속도가 이마신차 앞선 가운데 이 위권 대혼전 속 안쪽에서는 육 번 갈채와 김대현 기수, 바깥쪽 칠 번 전국챔프 신마 곽석 기수와 함께 이 위권 도약에 나섭니다. 오 번 전개속도가 선두 구축에 나서고 바깥쪽 칠 번 전국챔프가 이 위로 오 번, 칠 번, 십 번, 오 번, 칠 번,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안득수 기수의 오 번 전개속도 빠르게 안쪽에서 도약해 나서면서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지난 경주 사 위의 성적을 기록했던 관심마 오 번 전개속도, 바깥쪽 이 위권의 칠 번 전국챔프, 안쪽으로 파고들었던 십 번 돌격본능과 맞서면서 두 마리 이 위권이 접전이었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일 분 공육 초 칠의 기록. 팔백 미터였던 육 등급 시네마들의 경합.